2월 정연복. 1년 12달 중에 제일 키가 작지만 조금도 기죽지 않고 어리광을 피우지도 않는다. 추운 겨울과 따뜻한 봄을 잇는 징검다리 역할 해마다 묵묵히 해낸다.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기어코 봄은 찾아온다는 것. 이 세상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이여, 슬픔과 고통 너머 기쁨과 환희로 가는 길은 나를 딛고 새 희망, 새 삶으로 나아가라고 생각보다 그리 길지 않음을 가만가만 깨우쳐 준다. 자신의 등 아낌없이 내주고 땅에 바싹 엎드린 몸집은 작아도 마음은 무지무지 크고 착한 달.